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워해머를 아끼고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모르크의 늪에서 1대1 중계 가보도록 하죠. 자, 왼쪽에 아스티나님과 사야님의, 데스윙 사야님의 스페이스 마린과 엘다 간의 대결입니다.
We call a bone singer to us.
자, 일단 오른쪽에 보이시는 엘다가 아스티니아님으로 보이시고요. 왼쪽에는 그럼 스페이스 마린의 사야님이 계시겠네요. 사야님부터 먼저 한번 왼쪽에 있는 유저부터 한번 볼까요? 예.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쪽 다 한국 분이시고요. 양쪽 다 한국 분이시고 아주 훌륭한 실력의 이제 유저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왼쪽에 사야님의 스페이스 마린 채플린과 그리고 아이언클래드 드레드노트 그리고 이코스트 킬팀 아이언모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데스윙 사야님을 상대할 그 대적자는 Astnia 엘다를 선택해 주셨고요. 이코스트 스트라이킹 스코피온, 새로 나온 레이스시어 케이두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시어 마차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일단 밴시 레이지, 그리고 플라즈마 수류탄 강화, 그리고 플라즈마 함선 강화가 배치가 되어 있고, 스페이스 마린 쪽에서는 자, 세열 수류탄, 이동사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음초 강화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바로 코앞에 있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A servitor is en route.
우리 이제 깃발을 먹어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먹어줘야 될 텐데 아직까지 사야님 먹어주지는 않고 있어요. 먹어주지 않고 계속 위쪽으로 택티컬 마린 피디님부터 뽑아주고 올라오고 계시는데 일꾼은 조금 나중에 나와서, 아, 나왔네요.
Servitor deployed.
나와서 지금 여기는 작업 먹어주려고 하고 있고요.
Servitor deployed.
자, 먼저 중앙 쪽에다 이번 패치로 아마 전진기지가 좀 많이 너프가 됐을 텐데, 예, 그래도 전진기지를 한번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번에 충원, 그 전투 중 충원 속도가 좀 많이 느려졌기 때문에 60% 정도 느려졌죠.
Captured a point.
자, 엘다와 스페이스마린.
Pod deployed.
자, 일단은 가자마자 바로 드랍 pod 떨궈주면서 처음부터 압도해주려고 하는데, 자, 안 그래도 지금 스페이스마린 체력이 뻥튀기가 됐거든요. 뻥튀기가 돼서 1820으로 지금 늘어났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막강한 체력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엘다 쪽 쉴드랑 그런 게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엘다는 엘다라는 거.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근데 이쪽 엘다 3 다이어 어벤져 분대로 지금 들어왔고요.
Point captured. May this fuel our victory.
투택마 지금 스탠다드 깔리면 이길 수는 있거든요. 스탠다드 깔리면 이길 수 있는데, 자, 과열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사격해준다면 이길 수 있어요.
We've taken a resource point.
하지만 플라즈마 수류탄 하나, 두 개, 아, 적절하게 잘 던져주시면서 쉴드 다 깎아냈고요.
A resource point is slipping away from us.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e've let slip a vital resource point.
자, 좋습니다. 일단 스페이스 마린 쪽 우리 사야님께서도 3 택티컬 마린을 뽑아주셨습니다.
Servitor deployed.
자, 일단 뭐 남쪽과 위쪽에 있는 깃발들은 사야님이 가져가면서 우리 Astnia의 엘다, 예, 굳이 지금 다이어벤저 분대 3분대 이상으로 아직 특별히 나오진 못하고 있거든요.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자원도 그렇게 많이 먹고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예, 중앙 쪽으로 좀 먹어줬어요.
We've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자, 일단 스페이스마린 쪽으로 지금 사야님 굉장히 좀 저돌적으로 공격을 들어가지고 있는 게, 자, 상당히 좀 거친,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standard flies.
자, 이동속도 증가하고 스탠다드 지금 쉴드 버프 받고, 예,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 스탠다드 깔려주면요, 예, 다행히, 쉴드 때문에 지금 데미지 안 받았어요. 좋아요. 물약 투어님 반갑습니다. 자, 일단 웹의 게이트 초반부터 하나, 예, 초반부터 박살내 주시는데, 엘다 쪽 밴시 나오게 되면서 이제 좀 상황이 좀 달라질 것 같거든요.
A requisition generator is ready.
자, 웹의 게이트 파괴시켜 주나요? 자, 스탠다드 이쪽도 던져줘요. 스탠다드 이제. 자, 이쪽에서도 지금 수류탄을 던져주는데, 이제 이 세열 수류탄, 스페이스 마린의 세열 수류탄도 이제 조금 아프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그래도 플라즈마 수류탄이 더 아프긴 하겠지만, 자, 웹의 게이트 하나 파괴시켜주는 거 좋습니다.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towards the northwest.
자, 하지만 웹의 게이트 하나 더 설치해버리면 그만이고, 3 다이어 벤저 분대 지금 쉴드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긴 한데, 예, 밖으로 나가줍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We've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중앙 쪽으로 들어와서 요까지 먹어버린다면은, 자, 스페이스마린이 지금 거의 뭐 중앙 싸움에서는 전부 다 지금 깃발을 다 먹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을 보여준다는 거. 거기다가 지금 택티컬 마린 팀 4분대째까지 등장했어요. 밴시만 어떻게 잘해준다면은 엘다 쪽 충분히 압도할 수는 있습니다. 예, 방금 먹방하고 이제 막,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예, 중계 시작했습니다. 사야님과 우리 Astnia, 예, 양측 다 이제 한국인 유저이십니다. 자, 던져주는데, 아, 피했어요, 피했어요. 하지만 그 앞을 지금 밴시가 가로막아주는 게, 자, 이거 살아남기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밴시 좀 지원 안 들어오나요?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자, 이 택티컬 팀 세열수류탄, 세열수류탄, 아이고, 하필이면 병력이 없는 데다가 지금 세열수류탄 던져버려가지고, 그리고 택마 하나 도망가는 데 성공해주고요. dropper도 떨어지고 양측 다 2코스트 엘리트 유닛들이 등장했습니다. 자, 일단은 근접 유닛들 밴시팀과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예, 택티컬 팀 원거리 병력들이라서 도망가면 됩니다. 야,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예, vortex grenade로 슬로우 걸어주고 그 사이에 도망가주면 되는데, 여기 있는 택마가 살짝 좀 위에 보인다는 거. 자, 세열 수류탄 넉백 걸어주고요. 자, 지원 가야죠, 지원 가야죠.
A power generator is ready.
자, 택틱 마린 팀 여기서, 4택마에다가, 예, 킬팀 아이언맨까지 있으면은 원거리 쪽에서는 지금, 예, 초반에 압도하기 좀 어려운 게 현실이라 엘다 쪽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스페이스 마린도 지금 화력 자체는 만만치가 않아요. 아무리 엘다의 밴시랑 스트라이킹 스코피온이라고 하지만, 자, 하나, 둘, 셋, 넷.
A drop pod is available.
다섯 대의 택마가 다시 한번 앞으로 전진해줍니다. 반면에 엘다 쪽에서 지금 서로 그렇게 분대 해체 그렇게 위험은 그렇게 보이지 않긴 한데,
We recruit slip pain screen.
아, 4 컬티스트님, 예, 감사합니다.
Boxing
케이오스!
or Tabu or I am terror or Home world.
케이오스! 자, 지금 Vortex Grenade 들어간 건 좋은데 지금 예, free deal을 넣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지금 저돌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친구가 있으면 개인적으로 넉백용, 그냥 knockback용 Assault Marine 팀 하나가 있거나 아니면 Devastator Marine 팀 하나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킬팀 아이언머가 free deal을 넣어줄 만한 그 등장 자체로서만으로 이제 딜을 넣어주는 친구는 아닌데, Tactical Marine 팀이나 우리 이제 킬팀을 한 번 더 쓸어주고요.
Cultist merchant cave.
이거 free deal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친구가 필요한데, 밴시를 지금 Tactical Marine 팀으로만 상대를 하려고 보니까 상대가 안 됐죠. 킬팀 쓰러지고요. 자, 지금 스팸 안 돼요. 예, Tactical Marine 팀 스팸 가지고는 예, 안타깝게도 밴시까지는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Heavy bolter team deployed.
이 부분이 덜렁거려? 자, 계속해서 아, 이거 벗으니까 시원하다. 자, 계속해서 중계해보도록 하죠. 자, 밴시 팀들을 계속해서 쏴주고 있는데, 자, 드디어 스페이스 마린 쪽에서 드디어 자, 나왔습니다. Devastator Marine 팀. Devastator Marine 팀 하나만 있으면은 예, 얼추 제압이 걸리기도 하고, 병력들, 예, 데미지 딜도 충분히 나오는데 건물 밖으로 나오면 안 됐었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밴시 팀들, Striking Scorpion, 자, 화력이 너무 막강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Tactical Marine 팀 스팸으로, 예, 전진 barrack 충원으로는 좀 힘들어요. 예, 오히려 새로 하나 나와가지고 뭐 knockback을 좀 걸어준다던가 하는 게 좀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Tactical Marine 팀으로는 좀 버틸 수가 없었나 봅니다. 예. 차라리 여기 Devastator Marine 팀이 여기 안에서 계속 쐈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거거든요. 이게 자체적으로 벙커 역할을 좀 해줄 수가 있어서. 자, 안타깝게도 위쪽에 있는 Requisition Point, 예, 두 개는 예, 파괴가 될 것 같고요. 중앙 쪽에다가 Requisition Point 지어주면서 조금 더 알박기를 좀 시전하고 있고요. 밴시팀 그 상태로 상대편, 예, shield 생성기까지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밴시팀까지 들어왔는데 요거 일꾼 가지고 막아볼 건덕지가 보이질 않습니다. 일꾼 도망가주고요. 자, Tactical Marine 팀 들어와서 세열수류탄 하나 던져보고, 자, 엘다 쪽에서 지금 다크리퍼까지 등장을 했기 때문에 글쎄요.
Marine squad deployed.
자, 이렇게 싸운다면 예, 차라리 안쪽으로 들어가주면 좋긴 한데 이 탱은 어디까지 갔었죠? 자, 밴시팀 세 군데를 막을 게 없어요, 지금 엘다. 자, 들어오면은 standard로 밀어내 주려고 했었는데 다시 한번 shield 풀리고요. 자, 계속해서 탱만 나오고 있는데 엘다 쪽 근접할 친구들이 있어요. 자, 지금 tactical marine 팀으로 좀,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assaul마 조합으로 knockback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면서 tactical marine 팀이 좀 free deal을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assault marine 팀이 지금 뭐 공격이다 방어용이다 쓰기보다는 이런 기존의 유닛들을 free deal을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용도로 좀 사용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자체적으로 지금 스팸으로서 tactical marine 팀밖에 없으니까 tactical marine 팀이 tanking도 하고 공격도 해줘야 되는데 상대편은 밴시라서 free deal을 전혀 못 넣는 상대이기 때문에 tactical marine 팀이 데미지가 굉장히 좀 아프거든요. 지속deal이기도 하고 단단하기도 단단해요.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무언가를 다 하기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스페이스 마린의 조합이 어느 정도 강요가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스페이스 마린 던오브워 2 때도 그렇고 스페이스 마린들은 assault marine 팀은 이제 레벨 1 때나 지금 업그레이드 전에 이제 던오브워 3에 assault marine 팀은 딱 그건 것 같아요.
We are battling
딱 일단 knockback용.
southwest.
던오브워 2 때 딱 그랬거든. 레벨 1 때 스톰보이한테 떡 빨리고 그랬어.
A new drop pod bay is on.
자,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야님께서 선택하신 건 2tier로 올라가기로 선택을 해주셨고요. 워낙에 초반에 좀 돈을 위쪽에다 그렇고 또 뭐 아래쪽에다 그렇고 자원 자체를 먹어놓은 게 좀 있으셨기 때문에. 자, 근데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벌써 tactic marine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 다 킬팀 아이언 뭐, 예, 복귀는 빨라요. 자, 지금처럼 원거리 대 원거리로서는 지금 절대 질 수가 없거든요, 스페이스 마린이. 예, 문제는 근거리의 조합 때문에 지금 엘다한테 지금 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원거리로서는 지금 단순히 원거리 대 원거리 싸우면 스페이스 마린 지기가 좀 어렵거든요. 워낙에 좀 단단하기도 하고 공격력도 좀 좋아서. 자, 스페이스 마린 좀 빨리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예, shield 생성기 좀 위험해요. 자, 바로 drop pod 떨어지면서 자, drop pod 강화. 아, 나왔네요. Chaplain.
자, Primary Chaplain 들어왔습니다. 아래에서 shield만 깔아준 상태로 tanking 괜찮으니까. 자, 이 친구 하나 있으면은 밴시팀, 예, 좀 더 도륙 내버릴 수 있긴 하죠. 문제는 다크리퍼랑 함께 있으면 좀 어렵겠지만. 자, 하지만 이거 마차의 포춘 상태 걸리면은 이건 힘들어요. 이건 힘들어요. 빨리 지워놔야죠. 자, 세열술탄 도와주고요. 스페이스마린 쪽. 자, 지금 밴시만 조심해야 되는데, 밴시, 스페이스 마린은 지금 프라이머리스, Chaplain 같이 싸워줘야 되거든요.
Deathstorm drop pod.
자, 오히려 킬팀이 또 죽어나갑니다. 아, 근데 로사리우스 발동할 수 있긴 한데. 자, 세열술탄은 knockback 걸어준 건 좋아요. 킬팀 아이언모 또다시 free deal 못 넣어주나요? 아, 다행히 로사리우스 발동. 하지만 킬팀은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shield 생성기가 파괴가 됐습니다.
A servitor is en route.
예, 제 눈이 안 좋아요. 눈이 안 좋은데 안경 쓰면 되게, 예, 혼모노 모드로 돼서 안경 쓰면 제가 되게 못생겼습니다.
Servitor deployed.
안경을 벗으면은 막 무섭게 생겼다 이런 말을 듣는데 안경을 쓰면은 못생겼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듣죠. 자, 지금 다크리퍼에다가 밴시팀 그리고 다이어벤저 분대, 자, 스트라이킹 스콜피온까지 조합이 좀 상당히 좀 괜찮고 스페이스마린 쪽에서는 택티컬 마린 팀밖에 없어가지고 애매해요.
Doctrine Chapel completed.
예, 스페이스마린 팀이 택티컬 마린 팀의 성능은 좋은데 이거를 free deal을 넣을 수 있게끔 해줄 만한 친구가 없어요. 지금이야 Chaplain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킹 스콜피온 견제가 가능하거든요. 이래서 잠깐 동안 뭐 묶어줄 친구가 있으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긴 한데 스페이스 마린의 가장 큰 단점, 중갑 armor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드레드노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오히려 지금 완전히 light armor를 가진 보병들로 버텨야 된다는 게 상당히 좀 고생이죠.
A shield generator crumbles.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 2tier쯤에는 센츄리온 정도가 등장하면 딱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Preparing heavy bolter devastators for deployment.
나중에 확장팩 나와, 프라이머리스가 나와가지고 개인적으로 그걸 봤어, 내가. 가능성을 봤어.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Heavy bolter team deployed.
자, 다이어벤저 분대 아래쪽으로 쓱 내려가면서 깃발 먹어줄 준비하고 있고요.
We have lost a point. We've completed a record. We've captured a point.
자, 밴시 지금 아랑곳하지 않고 데바한테 쭉 들어가거든요. 자, 하지만 택틱 마린 팀, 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창 던졌고요. 창 던졌고요. 아, 다시 돌아가고. 자, 데스톰 드롭포트 나왔어요. 데스톰 드롭포트. 자, 뒤쪽에는 다크리퍼 팀한테 좀 크게 아픔을 주긴 하는데, 자, 채플린 도망 못 가게 좀 비벼주다가 한 마리 정도 잡아주고요. 자, shield 가지고 있는 상태로, 예, 공격 들어가고 있긴 한데, 자, 수류탄 맞아줍니다.
The standard flies.
자, standard 깔리기를 하는데 로사리우스 발동 안 되죠. 채플린 죽어 나갔습니다.
Deathstorm drop pod readying.
자, 이거, 예, dropper, 예, 데스톰 드롭포트 쪽으로 살짝 살짝 유인.
A requisition generator is ready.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엘다 쪽 전진 기지에서, 예, 바로바로 충원해 주고요. 이번에 아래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 이걸로 지금 엘다가 상당히 좀 예전보다 더 컨셉이 더 살아나긴 했는데, 너무 잘 살고 너무 종족 자체가 좋아진 것 같다는, 예, 평이 있죠.
Marine squad deployed.
자, stun 걸어주고요. 자, 화방으로 질러주니까, 예, shield 쭉쭉 떨어지긴 합니다. 자, 보병 저지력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스페이스마린 자체가, 예, vortex grenade가 없나요? 있네요. Vortex grenade 있습니다. Vortex grenade 있어요. 지금 쓰시면 됩니다.
Tactical squad en route.
자, 포춘 상태 다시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도 밴시 한 부대는 해체. 자, 다이어 벨저문대, 아우, 예, 중앙에 있던 애들, 예, turret 맞고 좀 쓰러져 있고요. Turret 자체도 데미지가 좀, 예, 증가를 했기 때문에.
We've completed a requisition generator.
하지만, 예, 경기 자체는 상당히 좀 많이 기운 것 같죠.
A turret endures an attack.
자, turret 파괴가 되고요.
Tactical Marines ready. Go ahead, Command. Space Marines ready. Go ahead, Command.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그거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페이스마린 탱만 말고 정 그 밴시 팀, 저는 밴시 팀 그거를 저 스카웃으로 견제한 거 어설트 마린 팀.
Deathstorm turret ready to deploy.
데바는 제압력 좀 더 증가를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확실히 그게 좋더라고요. 스카웃 마린 팀이랑 어설마, 이 탱마, 1스카웃, 1설마. 딱 요게 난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
자, 다크리퍼 지금 데스톰 드라포트, 예, 터트려 주려고 하고 있지만 그래도 데스톰 드라포트는 예, 강력하다는 거 다 갈긴 했어요. 다 갈긴 했어요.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자, 다크리퍼 지금 다 갈렸어요. 건물도 지금 터지고요. 나쁘지 않은 방어술이었거든요. 다이어벤저분들 두 군데 정도야 택티컬 팀으로 충분히 상분할 수가 있기도 하고. 자, 스트라이킹 스콜피온 1.4 들어가야 돼요. 1.4 들어가야 돼요. 자, 킬팀 살려야 되는데, 아! 동시사망! 자, 그래도 방어는 이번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Requisition generator
자, 다 죽이고, 지금 다 죽이고 다이어벤저 분들 하나 남았거든요. 자, 이번에 3택마 적절하게 잘, 예, 막아냈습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근데 엘다 쪽 자원을 한번 보자면요. 2000에다가 300, 반면에 스페이스마린 쪽, 예, 사야님 자원이 좀 많이 없죠. 거기다 전기도 지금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뭐 반면에 지금 엘다는 뭐 자원 지금 풍부하게 다 벌어들이고 있죠. requisition point도 가져가고 있고, 위쪽에도 requisition point 깔아놨기 때문에 병력들 보강하자면 빠르게 보강할 수 있습니다.
A drop pod is available.
자, 스노우볼링 톡톡히 잘 굴려냈고요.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Preparing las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A requisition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근데 중계할 때는 cam 안 키는 게 좀 좋을 것 같기도 해. 중계할 때는 캠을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다는 느낌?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근데 간간히 cam 켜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하는 게 재밌네요.
Requisition generator lost.
자, 택티컬 마린 팀 지금 위쪽에다 중앙 쪽 청음초 때려 부셔주고 있습니다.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근데 다른 유닛들과 조합이 안 되면 제 스페이스 마린으로서는 제가 봤을 때 답이 없어요.
We are in danger of losing a resource point.
지금 스페이스 마린 쪽 탱마 스팸 말고 조합을 좀 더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Servitor deployed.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밴시에 대해서 대응책이 지금 전혀 탱마로는 일단 무조건 안 되기 때문에.
A point has been lost.
마이크 소리가 큰가요? 아니면은 게임 소리가 크신가요? 살짝 사운드를 낮춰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예전 방송이랑 똑같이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냥 제 텐션이 up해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예, 자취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마음껏 소리를 지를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소리를 지를 수가 있기 때문에
A servitor is en route.
좀 자유로워졌어요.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자, 엘다 쪽 건물이 어디로 빠져갔죠?
Servitor deployed.
예, 남쪽으로 내려갔네요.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자, 스페이스, 그래도 사연이도 대단하신 게 지금 빠르게 병력들을 지금 보강해주면서 이 자원들을 지금 하나둘씩 올려가고 있긴 해요. 하지만 이미 3대 0 스코어를 가지고 있다는 거.
Deathstorm drop pod ready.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쪽 shield 생성기, 아래쪽 shield 생성기, 그리고 아래쪽 turret까지 털렸기 때문에 3대 0 스코어로 지금 엘다가 앞서고 있다는 거.
We've taken a resource point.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리트 포인트도 지금 3점 정도 더 앞서고 있죠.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마이크 소리가 좀 커요?
Servitor deployed.
마이크 소리 좀, 예, 세팅 좀 줄이죠 뭐. 마이크 소리를
We've escalated to the next phase of war.
좀 줄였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받아 마이크 소리를 좀 줄였습니다. 자, 엘다 쪽, 아이고, 모으고 모으고 드디어 등장을 했네요. 레이스 시어 케이두인. 예, 다음 네크론 확장팩 때 캠페인용으로 등장할 친구인 걸, 예, 이번 떡밥으로 지금 밝혔죠.
Deployed.
아, 나 오늘 그 꿈 꿨어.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네크론 출시, 네크론 그 런칭한다는 소식 나오는 꿈 꿨어요, 오늘. 자, 레이스 시어 케이두인 앞으로 전진해줍니다. 캠페인용 엘리트답게 상당히 좀 화려하고요. 자, 여기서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스페이스마린 쪽에서는 엘리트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예, 2코스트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야, 이번 거 버틸 수 있을까요? 케이두인까지 나와가지고 못 버틸 거거든요. 케이두인이 좀 8코스트인 만큼 되게 강력해서.
Our holy standard is cast.
자, 웨이베이더 설치했겠다. 지금 이동 속도도 만만치 않고요. 자, 탱마라는 못 막아요. 라스캐논 팀이 있긴 한데. 자, 밴시 팀도 앞으로 나가주고요. 채플린 혼자서 버텨주려고 하는데, 자, 따다당! 이야, 한 번에 75%로 떨어졌어요. 레이샷. 자, 채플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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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플린 잘 버팁니다. 잘 버티긴 잘 버텼으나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라스캐논 팀 열심히 지금 밴시 팀 때려보고 있지만, 아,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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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자, 그나마 지금, 아, 이렇게 GG를 선언하게 되시면서 이번 경기 끝나게 됩니다. 아, 근데 이 안에서 엘다가 피해보고 하는구나.